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챙겨주는데 큰 도움이 되는 친구인 양배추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양배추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양배추 샐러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에서 활용되며 그 영양가가 놀라울 만큼 풍부합니다. 양배추는 그리스 시대부터 시작된 재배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로마 시대에는 건강식으로 미국에서는 타임지가 선정한 서양 3대 장수식품 중 하나로 사랑받았답니다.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과 소화를 도와주고 위염이나 위궤양과 같은 위 관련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어요. 뿐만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도 가득하게 함유되어 있어 양배추는 마치 슈퍼푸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. 양배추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푸른 양배추, 적양배추, 사보이 양배추, 그리고 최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방울 다다기 양배추까지. 각각의 종류마다 영양소 조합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가능한 한 다양한 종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. 푸른 양배추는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잘 어울리며 적양배추는 샐러드에 사용되기도 하고 최근 소비가 늘어나고 있어요. 방울 다다기 양배추는 작지만 영양가가 일반 양배추보다 2배 이상 높아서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양배추에는 비타민 A, 비타민 B군, 비타민 C, 철분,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이들은 면역 체계 강화, 뼈 건강 유지, 눈 건강 증진 등에 큰 도움을 주는 영양소들이랍니다. 특히 비타민 U라는 성분은 위궤양 치료와 위 속의 내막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양배추에 함유된 대부분의 영양소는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생식으로 즙이나 주스를 만들어 먹는 것이 좋아요. 미국 암연구소에서 암 예방에 효과가 있는 식품들을 정리해 항암 음식 설계 프로그램을 완성했는데 여기에 포함된 40여 가지 중에서 생강은 마늘, 양배추와 함께 가장 예방 효과가 큰 식품으로 수록되었다고 해요. 양배추를 고를 때는 모양이 동글동글하고 연한 녹색을 띠며 단단한 것을 선택해주세요. 세척 과정은 농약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꼼꼼히 해야 해요. 양배추는 병충해에 약한 채소로 재배할 때 농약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세척 과정이 중요하답니다. 우선 겉잎을 제거한 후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1차로 세척하고 식초를 탄 물에 1에서 2분 정도 담근 다음 흐르는 물에 2차 세척하면 잔류 농약을 제거할 수 있어요. 양배추의 줄기가 상하기 쉽기 때문에 줄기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냉장고에서 보관해야 해요. 줄기를 제거한 후 키친타올로 감싸서 랩으로 싸주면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장기간 보관할 때는 손질한 양배추를 소분해 비닐봉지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해도 좋아요. 이렇게 냉동 보관한 양배추는 국거리나 볶음용으로 사용하면 좋답니다. 양배추는 건강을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식재료 중 하나예요. 다양한 영양소와 맛을 가진 양배추를 식단에 추가해보세요. 다양한 종류의 양배추를 활용하고 섭취 전에 꼼꼼한 세척을 잊지 마세요. 건강한 몸을 위해 지금부터 양배추를 더 많이 섭취해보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